영어 엄청 잘한다. 여기 장애물 있어? 장애물 거북이야?
한 개 모았습니다가 아니라.
번개, 번개? 브이치지. 이건 내가 할까?
아니, 형아도 이길 수 있어.
나도 이길 수 있어.
자,
도피도에 대포. 두 개.
한 개 더 모았어. 번개! 하하, 한 명 맞았어. 엄마, 나 내일 소풍 가서 좋겠지?
내가 할게, 그냥 이거.
나 이거 계속 눌러. A. A.
음.
아빠한테 보내게?
응.